오늘은 노년을 활기차고 팔팔하고 멋지게 살아갈 수 있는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것만 해도 노년 삶의 활력이 넘치고 외롭고 지루하던 노년의 삶은 성취감으로 팔팔해집니다. 어떤 일이든 누가 시켜서 하면 하기도 싫고 재미도 없고 힘이 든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내가 하고 싶어서 내가 좋아서 선택하면 그때부터 삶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특히 이것은 나이와 직업의 제약에 있지 않고 돈도 들지 않습니다. 그게 뭐냐? 그것은 바로 못다한 배움의 꿈을 이루는 겁니다. 어렸을 때 형편이 어려워 진학을 포기했던 분들이 중학교, 고등학교 정규 학력을 취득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것도 무상으로 매일 학교에 가지 않고 집에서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학교에 가지 않고도 중학교, 고등학교 정규 학력을 어떻게 취득할 수 있는지 입학과 수업 과정까지 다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어렸을 때 형편이 어려워 진학의 꿈을 접었던 노년층 분들은 이번 영상을 꼭 주의 깊게 보시기 권해드립니다. 지루했던 노년의 삶에 활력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노년생활정보의 모든 것 조여사 전성시대입니다. 노년층 분들 중에는 중고등학교 진학을 못해 가슴에 한이 맺힌 분들이 많습니다. 가난으로 중고등학교 진학은 꿈도 못 꾸던 지금 시기에는 상상도 못할 시절이 있었지요. 그런데 지금은 시대가 달라져서 요즘 노년층 분들 중에는 자식들 다 키워놓고 지금이라도 배움의 한을 풀기 위해 공부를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다 늙었고 체력도 안 되고 어렸을 때 못한 공부를 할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러나 머리를 쓰고 무엇인가를 배운다는 것이 노년 삶과 건강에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 알고 계신가요? 전문가들은 노년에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면 삶에 큰 행복과 만족을 가져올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배움은 행복한 노년기의 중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무엇인가를 배우고 이를 통해 인지적 활동을 하는 것이 노년에 찾아오는 무서운 병, 치매를 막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시고 용기 내어 배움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도전을 가능하게 할 오늘 알려드릴 중고등학교 정규 교육은 방송통신중학교와 방송통신고등학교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우선 본 채널에서는 방송통신중학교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방송통신고등학교에 대한 정보는 시니어 전성시대 채널에서 방송되었으니 방송통신고등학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시니어 전성시대 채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방송통신중고등학교는 어떻게 운영되고 있을까요? 방송통신중고등학교는 중등 학력을 취득하지 못한 분들께 배움의 기회를 제공하고자 전국 66개 공립중고등학교의 부설 형태로 설치 운영되고 있는 정규 중고등학교입니다. 교육 대상은 중학교 학력 미취득자, 고등학교 학력 미취득자입니다. 그러면 수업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매일 학교에 가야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수업은 크게 출석 수업과 원격 수업으로 나뉘는데요. 출석 수업은 월 2회 격주로 주말에 학교에 출석해 수업을 진행합니다. 교과 학습 및 학교 생활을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학교에 출석하지 않아도 되는 원격 수업은 집에서 컴퓨터나 스마트폰, 태블릿 PC 등 다양한 기기를 활용해 온라인으로 들을 수 있는 수업입니다. 그래서 시간과 장소에 영향을 받지 않고 번거롭지 않아 좋습니다. 또한 정규 교육 과정을 기반으로 한 다양한 교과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수업 듣기, 과제 보기, 진도율 확인 등 학생 맞춤형 학습이 지원됩니다. 뿐만 아니라 방송통신 중고등학교 학생의 특성과 수준을 고려한 맞춤형 교육을 지원하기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도 4가지나 제공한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학습 더하기 프로그램입니다. 수학, 영어, 기초학력 향상을 위한 온라인 학습 지원 프로그램으로 수준별 학습 콘텐츠 및 실시간 화상 수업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는 생애교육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성인 학습자의 특성과 환경을 고려해 생애 설계 5대 영역으로 건강, 관계, 학습, 여가, 직업에 기초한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인성, 진로, 온라인 검사도 제공하고 있는데요. 자기 이해 및 진로 탐색을 통해 학업 적응력을 높이고자 인성검사, 학습 능력검사, 진로검사 이렇게 총 3종의 온라인 검사를 상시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찾아가는 ICT 교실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고령의 성인 학습자들이 많은 점을 고려해 방송통신중학교에서만 지원되는 프로그램인데요. 방송통신중학교 신입생을 대상으로 원격 수업을 잘 들을 수 있도록 기본적인 컴퓨터 작동 방법과 윈도우 및 브라우저 사용 방법 안내 등 학교 방문 교육을 실시합니다. 이처럼 방송통신 중고등학교 원격 수업에서 중요한 것이 바로 사이버 교육 시스템입니다. 방송통신 중고등학교의 사이버 교육 시스템은 학생들이 컴퓨터, 스마트폰, 태블릿 PC 등 다양한 매체를 통해 언제 어디서나 쉽고 편리하게 온라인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학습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습 경험 인정제라는 제도도 있는데요. 이게 뭐냐? 이것은 학교 밖에서 쌓은 학습 경험을 심의해서 그에 해당하는 과목을 이수한 것으로 인정해주는 제도입니다. 이는 삶의 경험이 많은 성인 학습자들의 특성을 고려한 것입니다. 학력 인정, 평생교육시설, 자격증, 검정고시 등 다양한 대상이 있으니 방송통신중학교 또는 방송통신고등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방송통신중학교에 입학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원 자격은 이렇습니다. 초등학교 졸업자이거나 동등학력 소지자 또는 초등학교 졸업학력 검정고시 합격자입니다. 전형 방법은 무시험 서류 전형이며 연장자 순 또는 선착순 선발입니다. 단 각 학교별로 전형 기준이 다르니 관심 있는 학교가 있다면 해당 학교에 문의하시거나 방송통신중학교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원하는 때 지원하면 될까요? 아닙니다. 모집 기간이 있습니다. 보통 12월 말부터 2월 말에 모집이 이루어지는데 이 역시 학교별 세부 모집 기간은 상이하다고 하니 해당 학교나 대표 상담번호 1544-1294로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원서 교부는 방송통신중학교 교무실이나 행정실 또는 홈페이지로 알아보시면 됩니다. 접수는 신청자 본인이 입학을 희망하는 학교로 신분증을 지참하시고 방문하시면 됩니다. 원서 양식 및 구비서류는 방송통신중학교 홈페이지 입학 안내 신편입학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주민등록등본 한 부, 여권사진 1에서 3매는 공통이고 신입학인 경우는 초등학교 졸업증명서 한 부 또는 초등학교 졸업학력 검정고시 합격증명서 사본 한 부, 재취학인 경우는 제적증명서 한 부, 이전 중학교 생활기록부 사본 한 부가 필요합니다. 또한 방송통신중학교에 입학하면 일반 학생들과 똑같이 다양한 학교 생활도 체험할 수 있는데요. 3월에서 5월은 입학식이 진행되고 6월에서 8월엔 현장학습, 9월에서 11월엔 전국 방송통신중학교 학예 경연대회, 가을소풍, 수학여행, 축제도 경험할 수 있고 12월에서 2월엔 졸업식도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내가 나이가 많은데 괜찮을까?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방송통신중학교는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나 배울 수 있는 학교입니다. 연령별 학생 현황을 보면 이렇습니다. 10대 0.1%, 20대 0.3%, 30대 0.8%, 40대 1.6%, 50대 20.3%, 60대 60.5%, 70대 15.7%, 80대 이상 0.7%로 주로 50대에서 70대로 노년층들의 도전이 훨씬 더 높으니 배움에 대한 의지가 있으시다면 올해에는 꼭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노년의 삶을 풍성하게 해줄 수 있는 가치가 있는 도전으로 방송통신중학교에 대한 정보를 알아봤는데요. 형편이 어려워 중학교에 진학 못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공부를 하는 것만으로도 노년의 삶에 활력과 행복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